혹시 듀얼 모니터 암을 찾고 계신가요? 카멜 이지밸런스 듀얼 모니터 암 씨에이이디는 당신의 작업 공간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심플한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한 마감 처리가 돋보이며 금속과 알루미늄 재질로 가볍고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베사판 원터치 락 기능으로 설치와 제거가 간편하며 회전 제한 기능으로 책상과 벽에 대한 간섭을 방지합니다. 최대 오백사십구 밀리미터까지 모니터 거리 조절이 가능하고 사백삼십오 밀리미터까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여 사용자에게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. 또한 상하 및 좌우 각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견고함과 편리함에 만족하며 특히 재택근무자들에게 목 디스크와 어깨 결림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을 통해 당신의 작업 환경을 더욱 효율적이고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